자, 이번 시간에는 글자에 그라데이션을 입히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색상은 어떻게 넣는지 아시죠? 자, 드래그한 만큼 그곳에 원하는 글자를 넣을 수가 있죠. 자, 근데 이렇게 말고 저는 이제 그라데이션을 한번 넣어볼 거예요. 자, 흰색으로 다 뺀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라데이션 투톤을 넣어서 자연스럽게 한번 빼볼게요. 자, 여기는 지금 solid 단일색만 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자, 밑에 G로 시작되는 게 그라데이션 G의 약자예요. 자, G를 한번 클릭합니다. 벌써 들어왔네요. 근데 제가 원하는 색이 있어서 조금 예쁘게 한번 색을 바꿔볼게요. 자, 초록색을 넣고 연두색, 노란색으로 해서 제가 이제 색을 이렇게 넣는데 지금은 글자 하나하나에 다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렇게 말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방에 쭉 그라데이션이 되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여기에 있는 이것 값을 해제시키시면 돼요. 자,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가죠. 글자의 그라데이션이. 색을 좀 바꿔볼까요? 맨 위에는 글자 하나하나에 다 그라데이션이 입혀져 있는 거고요. 지금 두 번째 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라데이션이 전체적으로 입혀졌어요. 그러면은 요번에는 색을 투톤이 아니라 세 톤을 넣어볼게요. 이 그라데이션이 있는 이 버튼에 한 번 더 마우스를 클릭해 보세요. 그냥 자연스럽게 여기 색깔 있는데 말고 여기 검정 바 있는데 한번 클릭을 하시면 자연스럽게 여기 버튼이 하나 생겨요. 지금 색이 하나 들어왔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색을 이쪽을 하나 더 빼줄 거예요. 저는 요거를 클릭하면 요게 활성화가 되죠? 자, 이때 색을 바꿔줄 거예요. 근데 저는 이 가운데만 진하게 하고 양쪽의 색깔을 빼줄 거라서 얘하고 양쪽 끝에 색상을 동일시할 거예요. 자, 그래서 스포이드로 찍어서 끝에 색만 바꾸니까 네, 가운데가 진해지고 양쪽 끝에 색이 자연스럽게 들어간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라데이션을 입히신 다음에 클릭을 하셔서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 여기 이 버튼에 마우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끌으면은 그라데이션의 모양이 바뀌고 짧으면 짧을수록 그라데이션의 굴곡이 굉장히 좁아져요. 폭이. 자, 마찬가지로 바뀌고 이거를 이렇게 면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지금은 글자 형태라 눈에 크게 띄진 않지만 이런 식으로 글자에 색을 넣을 수 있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똑같은 개념이에요. 도형도 글자와 똑같습니다. 자, solid의 색을 넣을 수 있고 이번에는 G를 눌러서 그라데이션을 넣는데 아까 제가 만들어놨던 그라데이션의 속성이 지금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저는 이번엔 투톤으로 할 거예요. 투톤으로 하는데 선이 그어져 있네. 자, 왜냐면 지금 맨 끝에 있는 게 선택이 돼 있어서 그래요. 가장 앞에 있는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으로 마우스를 한번 끌어서 자연스럽게 색을 입힐 거예요. 근데 아직 육안으로 티가 많이 안 나죠? 한쪽에 색을 더 눌러줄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이번에는 얘 속성을 얘가 갖고 있네요. 자, 이거를 한번 방향을 바꿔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자, 이거의 색을 한번 더 세게 한번 제가 눌러볼게요. 색의 차이가 확연히 드러나는데요. 요걸로 제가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한번 눌러볼게요. 조금 다르죠? 역시 다르고 많이 다르죠? 이 네 개의 차이를 도형을 통해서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그라데이션을 넣고 버튼을 하나 더 만든 다음에 색을 바꾸시면 원하는 색을 세 톤까지 넣을 수 있어요. 마우스를 이용해서 드래그를 하면 원하는 방향으로 바꿀 수 있고, 짧게 드래그를 하시면 그라데이션의 폭이 역시 줄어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